안녕하세요. 재밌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번주 무료 게임 정보 두 개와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무료 게임 정보부터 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 정보는 인디갈라의 너프 파이브입니다. 이십삼 년에 출시된 인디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십일부터 인디갈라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인디갈라 홈페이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아 플레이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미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일 인 개발자가 만든 인디게임으로서 이번에 인디갈라에 무료로 배포를 하였는데요. 게임 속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던전을 탐험하는 한 명의 전사가 되어 점프하고 장애물을 피하고 적들과 싸우게 됩니다. 투디 픽셀 그래픽을 채용하였는데 고전 게임의 스타일을 잘 살렸으며 게임 플레이 방식 또한 레트로 스타일의 재미를 잘 구현해 놓았습니다. 액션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나 이 인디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인디갈라 홈페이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세요. 인디갈라의 너프 파이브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페이데이 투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이 기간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영구 소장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스물다섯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칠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한 명의 은행 강도가 되어 목표를 정하고 맵을 확인하고 팀을 구성하고 장비를 챙겨 은행을 털어야 합니다. 다양한 무기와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으며 스왓팀들과 전투도 할 수 있는 상당히 재미있는 범죄 액션 에프피에스 게임인데요. 정가 만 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기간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꼭 영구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에픽게임즈의 페이데이 투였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였습니다. 이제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갓 오브 워입니다. 십팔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만 천육백팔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스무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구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십팔 년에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독점작으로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이 년에 그래픽, 조작의 편의성 등이 개선이 되어 피씨로 출시가 된 판타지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북유럽 신화를 바탕으로 크레토스와 그의 아들이 어떠한 사건 때문에 신들과 싸우게 되는 내용인데요. 멋지고 놀라운 그래픽과 화끈한 액션, 영화를 보는 것 같이 연출이 뛰어나고 스토리도 좋으며 웅장한 배경 음악과 함께 단연 최고의 게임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메타스코어 구십삼 점을 받은 검증된 게임으로서 현재 스팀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니 저렴한 가격에 이 명작 게임을 소장해보세요. 갓 오브 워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몬스터 헌터 라이즈입니다. 이십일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액션 롤플레잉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스물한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육 점을 받았습니다. 몬스터 헌터 세계관을 탐험하며 괴물들을 사냥하고 자신을 강화시켜 더 강한 상대에게 도전하는 몬스터 사냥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전작인 몬스터 헌터 월드보다 편의성과 최적화, 멋진 게임의 디자인, 재밌는 밧줄벌레 시스템, 그리고 적 패턴의 높은 완성도로 호평받았습니다. 메타스코어 팔십육 점을 받은 검증된 게임이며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므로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시거나 입문해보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구매를 서두르세요. 몬스터 헌터 라이즈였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이십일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공포 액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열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주인공 에단 윈터스는 아내 미아와 자신의 아기인 로즈마리와 함께 칠 편의 사건 이후 평화롭게 살고 있었지만 모종의 사건으로 아내 미아를 잃게 되고 자신의 어린 자식인 로즈마리까지 의문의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납치된 로즈마리의 흔적을 추적하여 죽음의 마을로 들어서게 되고 다시 한번 괴물들과 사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현재 스팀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므로 공포 생존 액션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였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골드 에디션입니다. 십팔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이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잠입 액션 롤플레잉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마흔다섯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육 점을 받았습니다.
오픈 월드로 구현된 고대 그리스를 탐험하며 스파르타 출신 용병 암살자가 되어 코스모스 교단이라고 불리우는 암약단체를 저지하는 게 주요 스토리입니다. 그래픽이 상당히 수려하고 멋지며 고대 그리스를 아름답게 정말 잘 표현하였고 육상전 및 해상전의 전투의 재미가 있는데요. 특히 고대 영웅의 대서사시를 보는 듯한 멋진 스토리가 이 게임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평가가 좋은 오픈 월드 게임으로서 현재 팔십 퍼센트 대폭 할인하고 있으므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골드 에디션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스타듀 벨리입니다. 십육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이천팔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오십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은 농촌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서 주인공은 대도시를 떠나 한적한 농촌 지역인 스타듀밸리의 펠리컨 마을에 정착하여 농장을 경영하게 되는데요. 아주 다양한 농작물과 가축, 채굴을 할 수 있으며 농장 시설들을 건축하거나 일 차 생산품으로 이 차 생산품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마을 엔피씨와도 친분을 쌓아 결혼도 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재미가 있는 게임이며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므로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구매를 서두르세요. 스타듀밸리였습니다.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주말 스팀 할인 게임은 노 맨즈 스카이입니다. 십육 년에 스팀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만 천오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장르는 생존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서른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육십일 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자신의 우주 탐사선을 이끌고 우주를 탐험하며 새로운 행성을 발견하고 그 행성에 착륙하여 다양한 동식물들을 관찰하며 파밍하는 생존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광활하고 거대한 우주를 넘나들며 화려하고 강렬한 색감과 몽환적인 느낌의 외계 행성의 자연 환경과 동식물들을 만나보시고 멋진 우주 탐험을 경험해보세요. 현재 오십 퍼센트 반값 할인하고 있으므로 우주 에스에프 탐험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나 평소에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 맨즈 스카이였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와 주말 스팀 할인 게임 정보였습니다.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